저 입 벌리고 있는 애들도 있고. 응, 응. 닫아, 닫아. 다, 다시 묶어줘. 내가 다시 해놓을게.
중간에 하나만, 하나씩만. 이게 거꾸로 이렇게 끼우면 잘 안 빠집니다. 이게 등깨기라 해가지고. 자, 넣을게요. 넣을 때도 이거 풀어가지고 살살 이렇게 내리면은 고기가 있으면은 바로 입질을 하거든요. 천천히 내리면서. 자, 그 다음에 밑밥을, 밑밥을 뿌려 볼게요. 두 번, 딱 세 번만 뿌리면 됩니다. 됐어. 아, 입질이 오네요. 입질 옵니다. 입질이 왔어요. 자, 한 마리 물었습니다. 한 마리 물었어요. 자, 물었어요. 자, 왔습니다. 한 마리 물었어요. 자, 왔습니다. 왔어요. 고등어입니다.
어우, 배가 지나가가지고. 고등어 잡는데 일 분, 일 분, 일 분만 하면 잡히네. 어?
자, 들어갔습니다.
일 분에 한 마리씩 잡으면 한 시간에 육십 마리 잡겠다. <laughs>
자, 자, 옵니다. 고기 옵니다. 두 마리 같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와, 낚싯대가.
두 마리입니다. 와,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아, 쌍다리끼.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이 쇼츠 올리면 되겠다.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와, 고등어입니다. 싱싱한 고등어 두 마리.
일단 앉아.
파도가 옵니다. 파도가. 파도가 와요. 아빠 걸 했을 때 다섯 바퀴 돌릴 거다.
어.
너는 한 열 바퀴, 열 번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면은 철아 두 개씩 해라.
어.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그래야겠어.
어? 어쨌든 되니까 그 엉키 갖고 시간 보내니, 어? 아래 두 개, 위에 두 개 해. 아빠는 지금 위에 하나만 해놓으니까 별로 걸리진 않는데.
아, 근데 이게, 아,
이블록을 아빠가 잘라놨다, 이가. 중간에 그 일부러 걸릴 것 같아서.
이걸 원래 짜, 더 잘, 더 잘라야 되는데.
털어주면.
에이.
이 아빠 낚싯대로는 한 일곱 바퀴 정도 돌리면 될 것 같아. 바닥에 내려갖고. 일곱 바퀴 돌리니까 물더라고.
바닥에 안 내렸잖아. 위에서 잡았지. 새거 할까, 이거? 아이, 이거.
그리고
한참 풀고 있겠는데, 이거.
안 되면은, 영 안 되면은 하나,
아니, 이거를 위치를 찾아서 하나를 잘라야겠다. 아빠, 이, 가위 줘.
가위, 가위. 어, 어.
이거, 이거 잘라.
그거를 왜 그리 못 푸는데?
아니, 여섯 개 다 엉키니까 이게 안 풀리지.
다섯, 여섯, 일곱 바퀴. 오케이, 됐다. 일곱 바퀴. 일곱 바퀴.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처박습니다. 오, 왔어요. 한 마리 물었어요. 셉니다. 오,
응? 가위를 잘락하니까 막 지가 막 풀리는.
오, 왔습니다. 왔어요.
오, 크다! 어휴.
고등어가 이제 커졌네요, 좀.
어, 갑자기 하니까 풀리네. 이런.
오, 크다, 크다. 어, 크다. 이 정도면 엄마가 얘기하겠는데. 괜찮네, 저건데. 아, 아, 아.
응, 아빠. 자르려고 가위 드니까 지가 막 풀리는데? 병원 가면 낫는 것처럼. 어? 자르려고 가위 들고 왔더니 막 쑥쑥 풀려버리는데?
그릴이, 철아, 이게 싱싱하잖아. 이게, 그릴이. 이게 흰색이기 때문에 잘 보이거든, 눈에. 그래서 막기 그릴하고 이거하고 좀 틀린 거야. 오늘, 자, 이제 입질 들어옵니다. 어, 왔어요.
너 차, 넣자마자 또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습니다. 고기가 왔어요. 어, 옆으로만 갈립니다. 어, 와, 왔어요. 고기가.
아, 다.
나도 이제 잡아볼까? 푸느라 열 마리 놓쳤네. 어.
한 마리 다 안 보여. 아, 그렇지. 그래, 그래.
힘이 없는 게 메갈이었어?
아니, 이 자동권 잘 됐어.
에헤이.
잘 됐다.
후짜.
안 됐잖아.
그래, 던지면서 뭔가 엉키는 느낌이 나서. 이게 한 번 엉키고 나면 좀 잘 엉키더라고.
이거 뭐, 고기 옵니다. 오, 힘을 씁니다.
이게 줄이 이미 여기 꼬여버렸다.
조금 고기가 내려갔네.
그러니까 밑밥 안 뿌려서 내려가. 아빠 이게 봐봐, 한번 꼬이고 나니까 줄이 이래 휘블리해.
아니면 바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바꿔야겠다.
바꿔.
한 번 더 꼬이면 아예 바꿔서 더 잡아야지 뭐.
그래.
원래
어쩔 수 없이 오래
영 아니다 싶으면 바꿔야 돼.
그래. 아빠 거가 봐라. 아빠는 봐라. 아래 세 개, 위에 세 개 생생하잖아. 빨리 빨리 저기로 하고.
새우 한 마리 떨어졌다. 세 마리 달았는데 한 마리 떨어졌다. 두 마리 남았다. <laughs> 어느 정도 내려가 있을란가? 뒤로 내려볼까?
그거를, 그거, 그거 낚싯대 천천히.
내리다가 내리다가 입줄 왔다. 입, 입, 쭈,
제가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잡은 데야, 제가 보기에. 어, 잘 놓고 바닥에 잡아. 그렇지. 땅에 놓고, 땅에 낚싯대 놓고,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헛. 아, 내가 입에 안 걸고 눈에 걸었네? 어떻게 눈에 걸었지? 으.
응.
왔다.
응, 아빠. 애가 입으로 먹으려다가 눈에 걸렸어. 두 개만? 두 개만 이렇게 해가지고.
집게, 집게.
어, 어.
놓고 집게. 확실히 밖에 잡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 배 타는 게 있다. 어?
그래도 배가, 어, 어, 이거 잡고 할게.
어, 뒤로 조금 당기라. 밀리 갔다.
어, 이거 잡고 할게.
올리라. 자, 아까.
어우, 어.
들어, 들어, 들어. 일단 들어. 그리고 안에 넣고, 낚싯대 넣고, 땅에 놔버려. 그렇지. 일단 고기를 땅에 놔버려. 같이 놔버려. 땅에 놔버리면 일단 터뜨려야만 그냥 고기는 일단 잡힌 겁니다.
집게, 아니, 집게가, 이거 못 잡겠어, 이걸로?
그거 안 돼. 큰 고기가. 민물용, 민물용. 아빠 생각에. 민물용이나 큰 고기 잡을 때 쓰는 거야.
붕어가,
조금 큰 고기. 여기는 해당이 안 돼. 왔다, 왔다.
어, 넣자마자 또 잡았네?
왔다.
아우, 바쁘다, 바빠. 어?
고기가 그리 커 보이진 않네.
안 커?
우, 가자.
그 중간은 되는데? 우리가 아침에 완전 새끼였는데, 그치?
뭐 크지? 크지? 아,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아빠, 한, 그거 하고 한 두 번 정도 또 뿌려줘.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난 지금 제일 밑에 거에만 잡히는 것 같아.
왔습니다. 왔어요. 자, 옆으로 째네요.
오, 내, 내 거 있었으면 걸렸다.
오, 오, 저 멀리 갔습니다. 아, 이 꼬리가 달리네.
꼬, 꼬리에 달려왔어?
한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반,
이거 니는 빠질 수가 없다.
두 바퀴 반 내렸는데 입질 왔어. 아, 바로 떨어졌다. 왜 다 바로 떨어지지? 제대로 못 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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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네. 너는 바로 위에서 잡네.
응.
조금 내려가야지, 해야지. 어. 땅에 놔, 땅에 놔. 낚싯대부터 놔. 대, 그렇지, 내라. 그렇지. 그렇지, 놔둬.
근데 이래.
아, 메가리가 잡혔네요. 메가리.
고등어는 사실 한 마리만 물어도 힘을 쓰죠.
좋네.
손맛은 좋습니다.
큰 거 잡자고? 그래, 많이 잡았으니까. 오케이, 큰 거 잡아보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어, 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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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오, 크네요. 어, 화면 한번 보여주고. 땅에 놔.
아니야, 이때 오면 실패, 이때 오면 실패 안 해서 내가, 내가 이때 가자고 하자. 예? 우리의 실패 안 하는 날짜야. 어, 작은 크든 일단 잡잖아. 일단 알려주면 내년에 이제 아빠 와보면 이제 배 없다. 내년에 배가 없어.
그냥 노젓는 사람들 막 낚시를 그 나이 든 사람들 낚시를 노젓거든. 어?
그래, 노저울 줄 아는, 어?
너가 그렇게 아빠 힘이 있을 때 노젓는 걸 좀 배워. 배워가지고 보면은 혹시 아들 낳든 딸을 낳든 같이 와서
그때까지 이게 있겠어?
그 아들도 있거든, 이 집에. 이 집에 아들도 있어. 으이차.
그, 그래도 조금 더 넣으니까 그래, 씨알이 조금은 더 굵어지긴 하네.
왔다 왔다.
뭐 뿌리는 사이에 나도 왔다. <laughs> 나 아직, 에! 나 떨어졌다. 아이, 아이, 나 아직 준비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빠가 이렇게 못 땡기는 게. 어이, 크다. 아, 엄청 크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